여기서 이창호 구단의 다음 한 수가 모두가 감탄한 묘수였는데요. 이창호 구단의 다음 한 수는 바로 안녕하세요, 바알남입니다. 오늘은 이창호 구단과 창하오 구단의 경기 함께 하시겠습니다. 이 대국은 이천 년 십일월 일일에 두어진 제사 회 응씨배 결승 일 국입니다. 한국에 이창호 구단이 있었다면 중국엔 창하오 구단이 있었는데요. 이천 년 한중 최고의 빅매치 바로 만나보시죠. 흑이 창하오 구단이고요. 백이 이창호 구단입니다. 현재의 형세는 굉장히 팽팽한 상황으로 창하오 구단이 이곳을 들어와서 노림수를 두어 갔습니다. 위쪽을 막을 때 치받아 가고요. 지금 장면에서 백이 그냥 막는 것은 흑이 넘어갔을 때 백의 집이 다 깨지면서 흑이 연결이 되었기 때문에 이창호 구단은 이 진행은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네, 이곳을 뻗어서 일단 흑 두 점을 연결하지 못하게 만들어 갔고요. 창하오 구단은 젖히고 이어갑니다. 언뜻 보기에는 이 장면에서 이 호구가 상당히 강력해 보이는데요. 하지만 이 호구는 백이 단수 쳤을 때 만만치가 않습니다. 있는 것은 가만히 있고요. 끊어가는 맛이 돼야 되는데 단수 치고 돌려갔을 때 흑의 수가 부족하기 때문에 이 진행은 성립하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단수 쳐서 패로 가는 것도 이곳을 끊고 나서 때려가야 되는데 당장 백은 이 패에 미련이 없어요. 때린 다음에 넘어갈 때 그때 한 칸을 띄어서 아직까지 나가는 맛도 있고요. 백도 한 점을 잡으면서 중앙 쪽에 좋은 행마를 했기 때문에 이 진행은 흑이 좋지 않습니다. 창하오 구단이 이어서 백의 약점이 많다고 계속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이창호 구단 젖히는 응수타진하고 이어가서 이 대점 살 수 있느냐 물어보고 있습니다. 네, 나와서 끊어가고요. 단수치고 호구 쳐서 버텨갑니다. 여기서의 수읽기 싸움이 상당히 어려웠는데요. 일단 실전을 보시면 하나 막아두고 창하오 구단이 이곳을 막았습니다. 근데 이 수가 인공지능은 엄청난 실수라고 하는데요. 자, 실전 진행부터 함께 보시죠. 자, 뻗고 나서 이곳을 씌워서 백 모양을 막아갑니다. 이창호 구단은 여기를 막아두고 가만히 이어서 흑 다섯 점을 깔끔하게 제압하는데 성공을 했고요. 창하오 구단은 아직도 다른 곳을 가기가 어려운 게 날일자로 갔을 때 이 두 점이 제압되기 때문에 실리로 굉장히 크죠.
창하오 구단은 이곳을 막아서 후수로 지켜두었습니다. 이창호 구단은 선수를 잡고 상변 쪽을 가게 되는데 인공지능은 이 진행이 흑이 굉장히 망했다고 합니다. 자, 지금 진행과 인공지능의 추천수를 비교하시면은 흑이 굉장히 망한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자, 인공지능은 이 장면에서 한 칸을 뛰어가라고 합니다. 이 한 칸이 훨씬 더 좋은 한 수였어요. 백이 당장 다섯 점을 잡는 것은 단수 한 방 쳐두고 이곳을 선수로 다 막을 수가 있습니다. 쭉 막아둔 다음에 모양도 엄청 깔끔하고요. 선수까지 잡아서 상변도 갈 수 있기 때문에 이 진행은 백이 견딜 수가 없는 것이죠. 그렇다면 백이 이곳을 찌르는 수는 어떨까요? 찌르면요, 그냥 막는 것이 아니고 단수를 칩니다. 이을 수밖에 없을 때 그때 막아가고요. 백이 밀었을 때 뻗어서 버텨갑니다. 지금 이 진행이 흑이 여기를 다 버틴 다음에 먹여침 한 방을 하고요. 입구자로 갔을 때 여기서 백이 대책이 없어요. 흑이 약점은 많지만 여기를 끊더라도 단수치고 밀어서 버틸 수가 있고요. 당장 네 점이 제압이 안 됩니다. 그렇다면 흑 다섯 점을 제압해야 되는데 이곳을 이어갔을 때 당장 여섯 점 쪽을 메워가면 단수 쳤을 때 여기를 이을 수가 없는 것이죠. 뒤로 가야 되는데 여섯 점이 제압되기 때문에 이 진행은 백이 견딜 수가 없습니다. 여기서 백은 그냥 밀어가야 되는데요. 지금은 단수 치더라도 막을 수가 없죠. 나와서 끊어가면은 흑이 약점이 많습니다. 흑도 뻗어서 두어가야 되고요. 나가고 네, 요런 진행이 되는데요. 먹여친 다음에 입구자로 가고 이을 때 뒷공배를 메워서 네, 여기까지 선수를 하고 흑은 선수를 잡고 상변 쪽을 갈 수가 있습니다. 이 진행이 됐다면은 창하오 구단이 상당히 유력했던 진행인데 실전 진행은 후수를 잡았기 때문에 이창호 구단 입장에선 상당히 좋은 바둑이 되었습니다. 네, 이것을 이어두고 하나 꼬부려둔 다음에 상변 쪽을 가서 하변 쪽에서의 처리는 흑이 두텁긴 하지만 실속이 없습니다. 네, 첫 번째 싸움은 이창호 구단이 기선제압에 성공을 했고요. 창하오 구단은 이곳을 붙여갑니다. 이수의 뜻은 백한테 잡아달라는 거죠. 여기를 잡으면 위쪽을 끊어서 버림돌 작전을 이용해서 모양을 깔끔하게 만들겠다는 뜻이었습니다. 선수를 잡고 단수치고 막아가면은 모양이 상당히 깔끔하죠.
이창호 구단은 치받아서 반발을 했고요. 넘어갈 때 젖혀두고 이곳을 막아갔는데 인공지능은 이 막아간 수가 조금은 실수라고 합니다. 왜냐면요, 이 막아간 수가 부분적으로는 선수입니다. 흑이 다른 곳을 가면은 이 사활은 백이 빠졌을 때 잡히는 사활인데요. 치받으면은 넘어가서 자충으로 잡혔고요. 빠져야 되는데 이곳을 치받고 밀어가면은 안쪽에서 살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여기서 흑이 한 칸을 띄었다면은 네, 이런 식으로 도도 막아가고요. 당장 백이 이 흑의 귀를 잡으러 가기가 애매합니다. 아까처럼 빠져서 잡으러 가야 되는데 치받고 나서 흑은 이런 단수가 선수입니다. 때려놓고 그렇다면 흑이 수가 엄청나게 늘게 되기 때문에 당장 백도를 추궁했을 때 백도 못 살아있기 때문에 만만치가 않았던 것이죠. 네, 이 마가간수는 창하오 구단이 여기를 띄었다면은 상당히 만만치가 않았습니다. 하지만 실전은 이곳을 끊어갔는데요. 이수는 또 흑이 실수였습니다. 단수를 치고 날일자를 갔을 때 흑의 돌들이 갈라지게 됩니다. 막아가자 눈목자 한 방을 해두고요. 젖혀가서 흑의 여섯 점이 끊어지고 있는 것이죠. 창하오 구단은 이곳을 붙여서 충분히 둘 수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네, 이창호 구단 막아가고요. 이곳을 빠져갑니다. 이수의 뜻은 흑이 일단 다른 곳을 간다면 치받아서 귀 쪽을 다 잡을 수가 있고요. 흑이 귀 쪽을 이렇게 살면은 잇고 나서 이곳을 막았을 때 흑이 여기 끼우는 수가 좋은 수긴 하거든요. 이 수상전을 조금 해본다면 단수치고 여기를 들어가더라도 수를 메웠을 때 백의 이 빠져가는 수가 백한테 수를 늘려서 백돌이 하나도 죽지 않습니다. 네, 창하오 구단도 백의 뒷공배를 메울 수밖에 없었고요. 이창호 구단 붙여두고 이 패를 들어갔는데 인공지능은 이 패를 들어간 수가 조금은 실수라고 합니다. 이 패를 들어간 수로요. 하나 이어두고 이렇게 막아간다면 흑은 끼워서 이 백돌을 압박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서로 최선이 잇고 나서 단수 치고 단수 한방 치고 백은 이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은 여기를 찌르고 나서 이곳을 딱 붙여가면은 아까와 다르게 공배가 차있기 때문에 백의 수가 안되고요.
여기서는 한 집을 내고 흑은 때려서 두는 것이 서로 최선이었습니다. 네, 이렇게 되고 나서 백이 큰 자리를 간다면 인공지능은 백이 네 집 반 정도 유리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자, 지금 이 진행과 실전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자, 실전 진행은 여기를 먹여치고요. 잇고 나서 맞고요. 여기까지는 똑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이창호 구단이 이곳을 이었어야 된다고 합니다. 단수 치고 단수를 쳐도 그냥 이곳을 한 집 내서 막아간 다음에 선수를 잡고 이 패를 해도 되고 큰 자리를 가도 된다고 합니다. 인공지능은 좌기 쪽의 패가 크다고 생각을 하지 않는 것 같아요. 자, 실전 진행은 여기를 때린 다음에 창하오 구단이 여기를 찔러간 수가 굉장히 날카로웠어요. 네, 이어갔을 때 때려가고요. 네, 이렇게 되니까 백이 이 흑돌을 유가무가로 잡을 수가 없습니다. 네, 여기 때리는 게 선수가 되고, 그렇다면 창하오 구단이 여기서 선수를 잡을 수가 있게 된 것이죠. 네, 이창호 구단이 이 패를 걸어가는 타이밍이 조금은 실수였습니다. 창하오 구단이 손을 빼면서 이 바둑은 다시금 굉장히 미세한 승부가 되었는데요. 어, 정말 하변 쪽에서의 싸움과 이후에 좌변 쪽에서의 싸움은 엄청난 변화가 숨어 있었습니다. 네, 치받고 나서 날일자로 뛰어가고요. 자, 이창호 구단이 지금 붙여간 수는 흑이 이곳을 막는다면 여기를 딱 치받아서 지금 흑이 약점이 딱 보이지 않습니까? 단수치고 약점을 지켜간다면 이 탄력을 이용해서 흑을 모자를 씌워가겠다는 뜻이었습니다. 네, 창하오 구단도 이를 간파하고 치받아서 반발을 하고요. 네, 이 치받는 수는 백이 막으면은 넘어가겠다는 뜻이죠. 이창호 구단은 이곳을 못 넘어가게 하기 위해서 하나 치받아두고 이곳을 막아갑니다. 네, 창하오 구단 젖혀가고요. 네, 두 기 사이 힘겨루기가 이 상변 쪽에서 계속 진행이 되었는데요. 날일자를 가고 네, 붙여서 나오고요. 지금 이런 장면에서 약점이 보인다고 그냥 끊어가는 것은 백이 나왔을 때 이 두 점을 먹고 망할 수가 있죠. 단수 한 방 쳐두고 한 칸을 쉬어가면 반대쪽에 네 점이 제압이 됩니다. 네, 날일자로 모양 좋게 탈출을 했고요. 이창호 구단은 쉬어가면서 네 점 쪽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젖혀두고 네, 뻗어가고요. 이 네 점을 압박하면서 백도 자연스럽게 이 끊어지는 약점을 지켜갔죠. 호구 하나 쳐서 확실하게 또 지켜둡니다. 네, 이 패로 연결이 되고요.
자, 이창호 구단이 여기를 갑자기 찝어갔는데 이수는 노림이 숨어 있었습니다. 흑이 단수를 친다면 이 한 점은 제압되지만 밑에 쪽에서 또 붙여가는 수가 있어요. 젖힌다면은 끊는 수가 선수로 들어가기 때문에 흑의 집을 다 깨고 연결할 수가 있는 것이죠. 반대쪽을 젖힌다면은 단수치고 때린다면 한 점을 먹고 우변 쪽에서 살 수가 있고요. 네, 붙이고 이어가면 살 수가 있죠. 흑이 버티려면은 이어가서 넘어가야 되는데 그때는 이것을 돌려쳤을 때 흑이 대책이 없습니다. 잇고 나서 밀어가면은 잇는다면 막아서 두 점 제압이 되고요. 위쪽을 막아야 되는데 반대쪽이 끊어지면 상변에 흑돌들이 위험해질 수가 있습니다. 네, 이창호 구단이 이 찝어가는 한 수는 뭔가 복서들이 잽을 한 방 날리는 느낌인데요. 정말 이 한 방이 날카로운 잽이었습니다. 네, 창하오 구단 뒤쪽으로 이어가고요. 네, 이수도 팻감입니다. 흑이 해소를 하면은 이곳을 젖혔을 때 흑의 네 점이 제압되기 때문에 상당히 크죠. 막아도 나가는 수가 있고요. 네, 이창호 구단이 팻감을 알뜰하게 썼습니다. 네, 이곳을 치받으면서 네, 이 패싸움이 계속되고 있는데 흑도 마냥 이 패를 해소하기가 어렵습니다. 왜냐면 이 패로 해소했을 때 백이 여기를 뻗어가면 상변 쪽의 흑이 상당히 많이 당하기 때문에 창하오 구단도 집으로 최대한 버텨가고 있고요. 네, 이거 끊는 것도 팻감이고요. 여기서 이창호 구단의 다음 한 수가 모두가 감탄한 묘수였는데요. 이창호 구단의 다음 한 수는 바로 이곳이었습니다. 이 수의 뜻은 흑이 막는다면 한 칸을 띄고요. 단수 치면은 호구 쳐서 이 흑 세 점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흑은 단수 쳐서 한 점을 잡아야 되는데 그때는 이어서 이 흑 두 점을 잡을 수가 있는 것이죠. 네, 이 당시에는 이창호 구단의 이 붙여간 수가 엄청난 묘수라고 했었는데요. 하지만 인공지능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여기서 인공지능은 이곳을 입구자 가서 좌상귀 쪽을 살아두었어야 한다고 합니다. 흑이 패를 따내더라도 그때 이곳을 그냥 간단하게 두 점을 제압해두는 것이 더 좋았다고 합니다.
왜냐면요, 여기를 붙였을 때 흑이 막아두고 네, 한 점 먹고요. 백은 이어서 두 점을 잡을 때 이 한 점을 살려간다면 자상기 쪽이 백이 못 살아있기 때문에 좌하귀 쪽에서의 패는 백이 이기기가 어렵다고 합니다. 실제로도 지금은 백이 여기를 때리더라도 네, 이런 식으로 잡으러 가면 백도 살아야 되는데 흑이 팻감을 쓰면서 집으로 이득도 볼 수 있고요. 결국에 자상기 쪽에서 팻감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좌하귀 쪽의 패도 이기기가 어렵습니다. 네, 이 당시 모두가 감탄했던 이창호 구단의 이 한수는 인공지능은 냉정하게 좋은 수가 아니라고 평가를 하고 있고요. 하지만 당시 창하오 구단에겐 이 붙여간 수가 허를 찌르는 한수로 여기서부터 이창호 구단이 바둑이 엄청나게 좋아지기 시작합니다. 네, 결국에 이창호 구단이 입구자도 왔죠. 그리고 상변 쪽에 두 점까지 제압하면서 집으로 상당히 이득을 본 모습이고요. 빠져서 끝내기를 깔끔하게 해둔 다음에 이창호 구단은 완벽한 끝내기 수순을 밟아갑니다. 지금 입구자도 선수예요. 흑이 다른 데를 간다면은 여기를 나와서 끊었을 때 네, 살 수는 있는데 호구를 치더라도 먹여치면 이 반대쪽에 세 점이 또 제압이 되죠. 네, 창하오 구단 받아두었고요. 이후에는 이창호 구단의 끝내기가 완벽했습니다. 중앙 쪽 단수치고 막아서 중앙을 깔끔하게 정리를 해두고 이곳을 왔을 때도 네, 지금 단수치고 막아간 것은 아직 흑이 못 살아있기 때문에 이곳을 막아서 응수를 물어봅니다. 단수 쳐서 살아두어야 하는데 그때 중앙 쪽을 막아두고요. 지금 흑이 단수치고 이어간다면 이곳을 막아서 백집을 최대한 크게 벌어가겠다는 뜻입니다. 창하오 구단은 반대쪽을 끊고 단수 쳐서 이곳에 끊는 맛을 노려가는데요. 하지만 이곳에서 그냥 입구자를 가버립니다. 흑이 당장 네 점점을 잡더라도 반대쪽을 끊어서 먹는다면 이 네 점이 제압된 것보다 중앙 쪽에서 엄청난 큰 집을 만들었기 때문에 이창호 구단은 버릴 수가 있다는 것이죠. 이후에 끝내기는 이창호 구단이 계속 득점을 합니다. 네, 이것도 입구자로 가서 여기서도 큰 집이 안 났고요. 붙여서 막아가지만 네, 이 교환들을 다 해두고 여기까지 가면서 이창호 구단이 끝내기에서 독무대를 펼치고 있습니다.
네, 이곳까지 때려지면서 이후에는 끝까지 진행이 돼 보았지만 이창호 구단이 백일 점 승을 거뒀습니다. 이 바둑은 시종일관 엄청난 수읽기 싸움이 진행되었었는데요. 그만큼 변화가 많고 재미있었던 한판입니다. 이창호 구단의 붙임 묘수를 인공지능은 좋은 평가를 하지 않았지만 당시 이수를 당한 창하오 구단 입장에선 숨이 턱 막히는 한방이라 생각되고요. 결국 이수가 결정타가 되면서 이창호 구단이 제사 회 응씨배 결승 일 국을 승리하게 됩니다. 이창호 구단의 붙임 묘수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해설의 바알남이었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